아니 지금 할머니 마사지 중인데 이제 이거 봐야 되겠어. 이거 설명서 봐야 되는데.
Thirty minute 여기 나와 있잖아.
서- 설명서가 다 영어네? 몇 번 만에 떼야 되는지.
응. 나 이거를 하고 thirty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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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thirty minute
30분
30분.
김치 담그는 건 아니겠지?
<laughs>
대고 돼 있네.
근데 뭐야? 나 붙여도 돼?
있잖아. 확인할 수 있지?
음, 트래벨 마트?
어?
트래벨 마트?
이게 자전거가 있죠? 얼굴에 붙이는 건데? 자전거에 붙여주는 거구나. 처음 알았네?
자전거.
뒤에 사람 있네.
어.
일단 세수하고 두 번째는 뭐지? 입인가? 입을 열고
<laughs>
그, 그리고 도둑을 만나서 30분이 지난 후 마지막 사진이 뭐지? 가면을 벗는다.
가면
좋은 거 파네. 영어, 영어 많이 써, 쓰여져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근데 밑에 made in, 밑에 한국 거네?
Made in Korea.
한국 건데 왜 영어를 이렇게 푸짐하게 썼지?
자랑.
자랑, 맞아. 영어 말씀 자랑이에요. 여기 앞에서, 앞에 그림에 나와 있듯이 해가 비치는 날은 자전거 타지 마세요. 비 오는 날 타세요, 비 오는 날.
저녁 타지 말래?
<laughs> 할머니 자전거 타지 말래.
얼른 밥 먹자.
밥 먹을게. 할머니 내가 밥, 이거 지금 뭐, 뭐, 뭐 드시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뭐야? 그럼, 럭키 씨도 와보세요. 할머니, 드- 할머니 드시는, 할머니 드시는 걸로 와봐.
오삼불고기.
오삼불고기 드신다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괴물볶음이거든? <laughs> 할머니 이런거 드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안 돼. 이제 한잔.
그 사람이는 아무거나 먹으면 되는 거지 왜 또.
럭키씨, 럭키씨 저기, 저기. 된장, 된장찌개 빨리 떠다 드려.
오삼불고기인데.
오삼, 이게 무슨 오삼불고기야. 모자이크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괴물, 괴물볶음. 빨리, 된- 할머니 저 된장찌개 조금만 떠다 드려. 밥은, 밥은 좋네. 이게 무슨 밥이죠?
현미밥이요.
현미밥.
응.
콩.
콩 좀 넣고 좁쌀도 넣고
응. 응.
근데 어떤 걸로 뜨지?
현미도
국자, 국자, 국자 떠주세요. 그 할머니 그 현미밥하고 괴물볶음. 그거 안 돼, 이제. 반찬이 또 없나요?
뭐 좀 먹어?
그 다음에 감자.
응.
감자인데 감자가 빼짝 마른 감자. 그리고 돈가스가, 돈가스인데
응.
지쳐, 많이 지쳐 보이는 돈가스.
음.
아니 진짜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지쳐 보이고 있습니다.
고맙소.
지금 이제 손주 럭키, 럭키군이 떠준 된장찌개.
응, 손주가, 손주가, 된장찌개.
된장찌개. 오늘의 주인공은 괴물볶음.
음.
괴물볶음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괴물볶음, 괴물을 볶은 것처럼 요리할 수 있나요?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징어 넣고,
오징어 넣고,
돼지고기 넣고, 고추장 넣고,
돼지고기 넣고, 괴물은 언제 들어가나요?
괴물은 나중에 들어가죠.
네. 네, 들어가긴 들어가나 봅니다.
예.
네, 여러분.
음, 이게 바로 괴물입니다.
지금 할머니께서 지금 식사 중이신데, 이제 괴물 인정하고 계십니다.
이게 지금 괴물들. 응. 나 인정합니다.
네. 다음, 다음 식사 시간이 기대됩니다. 다음 식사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응. 나 그때 돌아왔어.